로그인 후 상단의 메뉴 방문 예약 신청을 클릭하거나 사이트 중간에 방문 예약 바로가기를 클릭합니다. 방문 예약 이용 안내를 확인한 다음 방문 예약 신청을 클릭합니다. 방문 예약 신청서에서 관할 지역 안내 버튼을 클릭합니다. 자신의 지역을 입력한 후에 검색 버튼을 클릭하여 해당 출입국관리사무소를 선택합니다. 신청할 민원의 접수 창구 구분 항목을 확인 후 클릭합니다. 방문자의 개인정보를 입력하고 방문일자와 시간을 선택한 후에 신청하기를 클릭하면 방문 예약이 완료됩니다. 방문 예약을 신청한 후에 민원인은 예약한 날짜와 시간에 예약 접수증을 소지하고 출입국 관리사무소를 방문하시면 방문 예약 전용 창구에서 기다림 없이 예약 시간에 즉시 민원 업무를 처리할 수 있습니다.